미국의 오크힐스 교회를 담임하는 바이올라 윌덴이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Waymakers라는 아주 유명한 찬양이 있는데 바로 그 찬양의 근본이 되는 신앙 고백을 하신 목사님이에요. 이분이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 Waymakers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홍해가, 홍해 바다가 당신 앞을 가로막고 있고 왼쪽에는 산이 있고 오른쪽에는 광야가 있으며 뒤에는 애굽 군인이 말을 타고 쫓아온다고 한다면 그때가 하나님을 찬양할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그 상황은 하나님이 길을 만드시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때로 길이 막힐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열심히 따라왔는데 갑자기 길이 사라지고 막다른 곳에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가 되면 어김없이 우리 마음 가운데 어 이게 아니었나 보다. 그리고 후회할 때가 있죠. 아, 차라리 그냥 내 생각대로 할 걸. 그런 생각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 자리가 후회하고 염려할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던 새 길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능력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길이 끝나는 지점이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육 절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하나님은 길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내 삶에 가장 좋은 길이 무엇인지를 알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길이 막혔다고 한다면 새 길을 열어주시고 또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동행하도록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하신 거예요. 불평하고 원망하도록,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하고 수고롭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도록, 광야를 지나야만 가나안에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막힌 길이 열리고 새로운 시온의 대로가 펼쳐지는 은혜가 광야에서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민수기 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어떻게 지키냐? 명령을 따라요. 명령을. 그게 무엇인지를 알아야 따를 수 있으니까 오늘 이 말씀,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스토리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때때로 열심히 길을 가야 할 때도 있지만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멈춰서야 할 때도 있는 거예요. 멈춰서는 것이 잠깐이 아니라 일 년 이상 멈춰야 될 때도 있다고 오늘 민수기서에 말씀하고 있어요. 끊임없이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목표를 향해서. 그러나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다가 멈춰야 할 때를 아는 것이 더 큰 지혜입니다. 멈춰야 할 때를 알아야 되는 것은 왜냐하면 멈춰야만 새로운 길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한 길로만 계속 가고 있으면 다른 새로운 길이 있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동행이라고 하는 글에 실렸던 내용입니다. 잠시 멈출 줄 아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예수님도 분주한 사역 중에 멈추는 시간을 가지셨다. 잠시 멈추는 시간을 갖기 위해 예수님은 홀로 산으로 떠나셨다. 삶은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잠시 멈출 줄도 알아야 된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멈춤도 그와 같은데 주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멈추는 것입니다. 이 우리의, 우리가 잠시 쉬고 멈추는 시간이 있죠. 우리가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멈추고 쉴 때가 있어요. 내가 열심히 하던 일을 내려놓을 때가 있는 것이죠. 그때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 준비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나아감과 동시에 멈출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잠시 멈춰서서 지금 내가 어디에 서 있고 내가 나아갈 길이 무엇인지를 보는 사람이 지혜로운 것이에요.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가다가 길이 끝나는 그 지점에 당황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길을 달려가다가 잠시 멈춰서서 자신이 가야 될 길을 끊임없이 바라보는 그 사람이 진정으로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이틀, 한 달, 한 일 년을 멈춰섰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광야의 사십 년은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고난의 시간이지만 그 사십 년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하시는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시간이었다는 겁니다. 이 광야를 벗어나기 위해서 때때로 계속 걸어야만 될 것 같지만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때로는 이틀, 한 달, 일 년을 하나님 앞에서 멈춰서야 할 때도 있다. 바로 이 나아갈 길과 멈춰서야 될 길을 구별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멈춰야 될 때 멈추고 가야 할 때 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그 주님과 함께 할 때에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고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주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으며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이 사순절 기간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